자기야. <laughs> 자기야. <laughs> 일어나. 일어나. 자기야. 지금 자기 되게 추해. <laughs> 아, 왜? 아, 그니까 일어나라니까. <laughs> 일어나. 일어나, 이쁘지. 응? 밥 안 먹을 거야? 라면? 아침으로 라면 먹게? 내가 밥 해놨는데? <laughs> 너 잘 때 했다. 어? 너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알아? 지금 10시야. 이게 지금 아침이니 아점이니? 빨리 일어나. <clears throat> 빨리. 아휴, 진짜 내가 이뻐서 참는다. 어떻게 이렇게 아침에도 이쁘지? 이상해. 너 이거 화장 안 지운 거지? 응? 지웠네. <laughs> 아, 빨리 일어나. 밥 식는단 말이야. 그럼 나 혼자 먹는다. 나 진짜 혼자 먹어. 마지막이다. 빨리 일어나. <clears throat> 자, 오이샤. 아유, <laughs> 아, 무거워. 떨어져, 떨어져. 아, 떨어져. 아, 근데, 아, 빨리 내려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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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 뭐지? 너무 낯선데, 무게가? 아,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빨리 밥 먹어. 일로 와. <laughs> 짠!
뭐야? 반응 왜 이래? <laughs> 아, 더 기뻐해야지. 자, 다시 NG. 짠! 아, 너무 약해. 자, 다시. 짠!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장난이야. 자, 요렇게. 자, 됐다. 먹자. 빨리 먹어. 나는 아까 먹었지? 아까 준비하면서 그냥 이것저것 주워 먹었어. 그래서 나 배 안 고파. 빨리 먹어. 아, 잠시만. 인증샷을. 나 인스타에 올릴 거야. 너도 나와야지. 아, 싫어. 나 이거 네가 주인공인데 네가 안 나오면 어떡해. 아, 싫어. 이거 딱 내가 여자친구한테 차려준 아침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인스타 올릴 거란 말이야. 아, 좀. 아, 얼굴에 그거 캐릭터 그려줄게. 이뻐. 아, 그럼 나만 소장할게. 야, 어디가? 아, 무슨 화장? 하... 아니, 아침 먹는데 누가 화장을 해? 아, 안 찍을게, 안 찍을게. 빨리 와. 아휴. 아니, 내가 얼굴 가려준다니까 뭔 화장. 안 찍어. 빨리 먹어. 이거는 버섯에다가 이거 계란 붙여가지고 한 거고, 이거는 된장찌개고, 요거는 시금치, 그리고 요거는 연근, 그리고 요거는 김치고, 요거는 팽이버섯이랑 베이컨 해가지고 돌돌 말한 거야. 그리고 요거는 여기 이렇게 딱 찍어 먹으면 되고. <laughs> 내가 원래 요리 좀 해. 응? 뭐가?
아, 저거? 아, 저거 음식물 쓰레기야. 무슨 소리야. 원래 그 재료 손질하다 보면 저렇게 많이 나와. 아니라니까. 아, 보지 마. 아, 아, 아니, 금방 타더라고. 저것만 버렸어, 저것만. 아, 빨리 먹어봐. 얘는 자기 위해서 맛있게 해줬으면 그냥 먹으면 되지. 왜 쓸데없이 저런 거 보고 있어. 아니야. 빨리 먹어. 어때? 맛있지? 말이 없어. 아, 어때? 어? 짜다고? 아닌데? 아, 아니야. 내가 간 다 봤는데? 이게 뭐가 짜? 야, 된장찌개가 이 정도는 짜야지. 찌개인데 국이 아니라. 아니, 너 된장찌개 안 먹어봤어? 나 이거 완전 고깃집에서 나오는 거랑 똑같은 맛인데? 그럼 이거는, 이거 먹어봐. 이거는 뭐 내가 소금 뿌리거나 그런 것도 없어. 이거는 그냥 버섯에다가 이거 베이컨 마른 거밖에 없어. 맛있어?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줘봐. 응? 뭐야 이거 소스 왜 이래? 어? 으. 아, 이거, 아, 재료 잘못 넣었나 보다. 아, 내가 식초를, 아, 자기 혹시 그 밑에 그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 통에 있는 거 그거 식초 아니야?
어? 아, 난 식초인 줄 알았지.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아, 아이, 그래도 딴 거는 다 맛있어. 딴 거 맛있게 먹으면 되지. 자기야, 아이, 딴 거 맛있다니까? 안 먹을 거야?